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차량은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이고요. 더뉴말리부 일 점 삼오 가솔린 퍼펙트 블랙 프라임 세이프티 등급 차량입니다. 우선 이 차량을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에 이 일 점 삼오 퍼펙트 블랙 프라임 세이프티 등급은 전국에 딱 한 대 있는 차량입니다. 우선 이 더뉴 말리부의 끝판왕이라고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프라임 세이프티 등급에서도 추가로 넣을 수 있는 옵션이 있는데, 보시면 요 퍼펙트 블랙 프라임 세이프티 등급에서 추가로 넣을 수 있는 게 여기 퍼펙트 블랙 공통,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엘이디 헤드램프, 이것까지 전부 다 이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시티 세이프티 팩 투는 프리미어 등급에서 이제 추가를 시키는 거고, 여기는 기본 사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변경 경고 시스템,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및 차선 유지, 이런 거 뭐 엘이디 경고등 뭐 이것저것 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이렇게 해서 없는 옵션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약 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 현재 이천이백구십구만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퍼펙트 블랙 차량이 일반 가솔린 프리미어 프라임 세이프티 등급보다 조금 더 비싼 차량이고요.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의 가-, 옵션도 이제 다 넣었기 때문에 이제 거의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현재 그냥 프라임 세이프티 등급이랑 비교를 해봐도 전혀 금액에서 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진짜 잘 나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사고 유무 한번 확인을 해봐 드릴게요. 보시면 이제 이건데, 제가 이제 신차 딜러분이 탔던 차량을 이제 직접 인수를 해온 차량인데, 보시면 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 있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누유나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보증기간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고, 금액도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겠고요. 우선 전체적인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썬팅도 이제 비싼 썬팅으로 해놓은 건데, 이제 <clears throat> 전면 측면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측후면 사진입니다. 해서 반사 필름으로 이제 잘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이 퍼펙트 블랙에서부터 십구 인치 블랙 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전면 사진, 후면 사진, 이거는 휠이랑 타이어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들은 만약에 타이어가 얼마 안 남았다 하면 무조건 교환을 하기 때문에 타이어 마모도나 이런 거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직접 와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딜러분들 중에서는 제가 잘한다고 자신합니다. 자신하고 이제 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여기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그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전자파킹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 있는 모습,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여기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뒷좌석이고요. 여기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도 있고, 여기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 이제 그냥 퍼펙트 블랙 등급에서는 여기랑 여기가 비어 있어요. 비어 있고, 이제 퍼펙트 블랙 프라임 세이프티 등급, 이 등급부터는 이제 여기가 다 기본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차량, 빛이 반사돼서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화면은 잘 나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사이드 미러를 봐야 후측방 경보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모리 시트 있고, 그쵸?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사진은 이 정도로 나와 있고요. 이천이백구십구만 원 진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꼭 직접 차 확인하러 오시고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